자, 오늘은 좀 더 완벽한 매니저가 되기 위해서 꼼꼼하고 꼼꼼하고 융통성 있고 완벽한 그런 매니저의 활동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tutorial? 저번에 tutorial 안 보긴 했었는데 tutorial은 재미없잖아.
Welcome to Deadwoods.
챔피언십 매달 열리고 매주 참가하고.
Then there's the old
자, 이제 검투사 고용 시작하자. 검투사를 고용해야지 먼저. 하하, 이거? 일단은 검투사 먼저. 검투사가 흡혈이 있는 게 좋더라고. 아, 여기 있다. 아, 일 렙짜리? 아, 오케이. 이거 하나 가져가자. 흡혈이 있는 게 기본적으로 좋으니까 가지고. 괜찮은데? 경험치 속도 이십 퍼센트 증가? 할까? 아, 오케이, 이걸로 가져가고. 자, 요거부터 업그레이드 해주자. 궁수 쓸만하니까. 자, 일 대일 조타 한번 해야겠다. 이길 수 있겠지? 아하. 아, 처음부터 졌다. 아, 진짜. 아, 그럼 이거 하나 사고. 공격 속도 잠깐만. 이 대이 해볼까? 제발, 이거 제발 성공해봐. 탁, 탁, 그렇지? 하고, 오케이. 좋았어. 음, 아, 동감입니다. 좋았어. 오케이, 이게 이것도 챙겨야 되는 것 같아. 이거 위에 것도 좀 챙겨주고, 여기에다가 하나 달아주고. 어, 뭐야, 사버렸다. 아, 잘못 샀는데? 이거 팔고 이거 살까? 미쳤어? 이거 사보자. 싸운다. Good. 얘는 일단 공격에 올려줘. Good. 아마 일단 이거 하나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투기장. 아, 이거 투기장 아직. 오, 처음이라 쉽네, 애초에. 자, 이렇게. 와! 에? 아니, 처음부터 졌다고? 성장시켜야 돼, 성장. 한번 해볼까? 잠깐만. 이렇게 된다고? 여기에다 놓고 해보자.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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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잘 잡다가. 아, 잘 잡다가 왜 이러는 거야. 또 열 개만 한다. 토너먼트 이번에 이기겠지. 아래 처리해주고. 와, 와, 따마 진짜. 이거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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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다 가져가.
아, 이거를 얘로 여기로 해서 체력 할 수 있을까? 해보자, 해보자. 제발. 오, 그렇지. 야, 어, 어, 넘어뜨렸어. 그렇지. 한 번만, 한 번만. 아, 네. 오, 이거를? 와, 미쳤다. 오케이. 업그레이드 해줘. 그렇지. Priest 말고 얘를 해주자. 싸운다. 하하. 이 아이템 좋은 거였지? 아, 불타는 대상? 잠깐만. 불타는 대상이지? 조금 조건이 붙어져 있네? 얘 업그레이드 해. 오케이. 이게 나한테 좋은 버프가 있고 아니면 나한테 안 좋은 버프가 있는 건가? 아, 빨간색 테두리 하나 안 좋은 건가 보다. 아, 이걸 왜 샀지? 바꿔야 되나? 이렇게 완전 탱커. 죽었는데? 할 수 있을 거야. 오! 기술 잘 들어갔다. 빠꾸 없이 갑시다. 처리해. 오! 오케이. 그치. 한 번만 더 이기면 돼. 할 수, 할 수 있다. 이렇게 하고. 가자. 제발. 할 수 있다. 때려! 때려! 좋았어. 오, 뭐야? 축복받은 대상? 와. 축복받은? 일단은 가지고 있어보자. 이렇게. 가서 소수. 일 대 소수. 이게 낫겠다. 제발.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생각하는 그림이 아닌데, 이건? <laughs> 아니, 내가 생각하는 그림이 아닌데? 우리가 얘가 나을 것 같아. 가자. 오! 아! 아, 이런. 어? 오잉? 오잉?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사야겠다. 검투사 치유될 때마다 검투사의 지력이 십 퍼센트 올라갑니다. 아, 이거 약간 나중에 이제 상대? 아, 좀 애매하다. 어떻게 쓰는지. 이걸 일단 업그레이드 시켜놓자. 괜찮은데? 살까? 오, 나 샀어. 야, 이 정도면 쓸만하지. 이렇게 해볼까? 어, 철퇴. 훅. 아, 이렇게. 철퇴. 와, 철퇴 넘어뜨리는 것 봐. 아니, 아니야. 아니, 오! 잠깐만. 어, 어, 아니, 아니? 헐.
한 명이라고 너무 까불었다. 아, 이번 챔피언십 좀 넘겨야 될 것 같은데? 아, 망했다. <laughs> 넘겨야겠다, 이거는. 이것도 하나 강화해주고 부활 한번 해주고. 아, 왜 넘겨? 젠장. 얘 막아, 얘가 맞다. 어째 다, 그렇지. 어, 그렇지. 어째 다 원거리니까. 체력이랑 좀 비슷비슷하게 분배해주자. 가주자, 이번에. 오케이. 얘가 덮친다. 오, 뭐야. 죽어. 와우. 갔는데? 빠르게 처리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처리. 오케이. 처리해. 그렇지. 축복받는 대사에 대한 집중 능력. 음. 맨 끝에서. 활, 활, 쏴, 쏴. 활 쏴, 쏴. 어디 활을 쏴. 안 돼! 안 돼! 아, 아, 저번에 이거 못 깼는데. 아, 이렇게 가야 되나? 제발 잡을 수 있기를? 아, 이거 안 되네? 아, 안 된다, 안 된다.
Rats!
아, 얘한테도 이거 하나 주고. 아, 챔피언스 넘기게 했어, 또. 아, 진짜. 제발 잡을 수 있기를. 한 번 더, 올려. 제발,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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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니, 쏴. 아씨, 뭐 하는 거야. 쏴라니까. 아.
Rats!
이거 하나 업그레이드 시켜놓자. 이거 사놓자. 아, 이걸 사서 무조건 깬다. 근데 이거 보스 무조건 잡는다, 이거. 달아주고, 여기에다가 민첩성에다가 얼어붙은 이거 써줘. 얘한테 고기 먹여줘. 씨, 너 앞에서 버텨, 무조건. 무조건 버텨. <laughs> 가자, 잡자. 버틸만해, 버틸만해, 버틸만해. 이거 잡았다. 자식이.
Get down, the fiend! <laughs> We're able to.
아, 나의 트롤을 죽였어? 누군데?
Did you just kill my troll?
에? 뭐야?
Who, do tell?
트롤이 당신의 일이 있습니까?
Yes, bridges need maintenance, and someone has to.
와, 소장농이 트롤을 죽이기에 저를 고용했어요.
Damnation!
다른, 다른 트롤을 구하시오.
Will you catch one for me? I see you're glad.
잡아오겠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잡아오자.
이렇게 해보자. 일단 최대한 비빌 수 있는 걸로다가. 어, 이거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오야, 버텼어? 아, 내 핵심이. 내 핵심. 오! 오, 얘까지 처리. 여기서 항복해야 돼, 이제. 항복한다. 네 개나 얻었다, 그래도. 업그레이드 해주자. 오, 이것도 사줘야 될 것 같아. 산다. 이거 하나 만들고 싶다. 산다. 산다. 오케이. 가자. 다 쓸어보자. 다 쓸어버려. 오! Oh my god. 안 돼, 또 실패야. 이럴 순 없어. 사십 개 사면 되네. 참나. 새 트롤을 잡아볼까요? 아, 트롤 잡아보자. 와, 삼십오야? 주고, 얘한테 잡아! 트롤 잡아! 트롤 비벼! 트롤 비벼! 아, 수고. 트롤 수고.
Excellent.
한 방이지, 얘는 거의 뭐 스태미나보단 지능을 올려서 한 방 데미지 매기는 것 같은데? 사보자. 얘 한번 써보고 싶은데? 오, 뭐야. 와, 잠깐만. 두 명이나 죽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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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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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얘를 부활시키자. 와, 마법. 이게 잘 죽어. 아, 이게 잘 죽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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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쭉 때려, 때려, 때려. <laughs> 안 돼. 절대 비빌 수 없어. 여기서 항복해야겠다. 어, 그래도 해주고. 가자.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못 깨겠지? 공격을 해. 공격을 해. 에이, 안 됐다. 아, 진짜. 이거 괜찮다, 이거. 사, 사. 이거 궁금하다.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거 좀 궁금하긴 하다. 하하.
왜 이렇게 이벤트랑 그런 게 없냐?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만 해야겠다. 지금 진행이 안 되네. 이거를 토너먼트 이거를 다 이겨야지 뭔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나 봐. 아닌가?